드디어 구구즈가 왔습니다.
예!
내 댓글 봤어. 찬 음악 드라마를 기억해.
<laughs>
<laughs> 저희 뮤직 드라마 미션. <laughs>
좋아.
저는 기억하고 싶지 않아요.
어, 야, 다 조아팀이구나.
어, 우리
그러네.
생각해보니까.
조아팀이네.
이따 좋아 한번 출까 가기 전에?
어. 여러분, 조아팀이 일 등 하셨던 거 기억하시죠?
그쵸.
진짜?
여러분들 덕분입니다.
기억 안 나?
기억 안 나. 저는 기억하고 싶지 않아요.
힘들게
구구즈 리더는 저죠.
치훈이죠.
치훈이에요, 치훈이.
다 저의 말을 잘
저희가
음.
듣죠.
결정
벌칙을 정해주세요. 여기 지금 다섯 개 쓸 수 있거든요.
맞아요.
어깨로 기타 치기 뭔데?
그렇게.
<laughs> 물구나무 서서 팔굽혀펴기 다섯 개 하기.
아, 오, 쉽네.
어? <laughs>
저 오늘도 운동 엄청 열심히 한 거 다들 보셨죠?
오 센티미터 치훈 대 오 미터 치훈.
오 센티미터 치훈.
치훈아. <laughs>
딱밥 맞기.
왜 나?
어, 오케이.
엉덩이로 이름 쓰기.
<laughs> 세 명 이름 다 쓰게 되는데?
<laughs>
<laughs>
와, 힘들게 정했어요, 여러분.
오케이. 그럼 바로 가시죠.
그러면은 가볼게요.
사실 전 제로 게임 진짜 못해요.
음, 그러면은 제로를 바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안 내면, 안 내면 진 거 가위바위보.
가위바위 가위바위보.
제가 리더니까 먼저 할게요.
어?
그냥 바로 끝낼 수 있어요.
네.
제로 제로 제로.
할게.
응?
제로 제로 하나.
아!
어디?
아, 섹시네.
아, 섹시네.
아,
아,
쉽네.
섹시 포즈 보여주세요. 그럼 제가 하나 둘 셋 하면 보여주셔야 돼요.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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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직 아직 아직. 이렇게 가볼게요. 하나 둘 셋.
나 먼저? 내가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어디로? 나는 동건이 쪽으로.
제로 제로 삼? 아, 진짜.
제로 제로 둘.
좋아요. 제로 제로 삼.
아, 아.
제가 뭐, 뭐가 걸렸죠?
지구에서 본 적 없는 애교를 하기.
찬옥이는 저는 저녁 먹을 거야. 아보카도 먹을 거야.
왜 아보?
그렇구나.
찬옥이 아보카도 먹고 싶어.
먹으러 갈까?
어, 찬옥이 아보카도 먹을 거야.
갑자기 아보카도? <laughs>
왜 아보카도 왜 아보카도?
아, 그래서 생각났어 갑자기. 아보카도. 아, 아까 얘는 샐러드 먹길래.
아, 아보카도 샐러드?
<laughs>
나 아보카도 못 치워.
이만 이천오백 원짜리.
이만 이천오백 원.
비싼, 비싼 샐러드.
아니라고. <laughs> 이만 이천오백 원 아니야.
찬혁이는 맨날 똑같은 거야.
맞아, 너, 너 새로운 거 개발해야 되겠어.
제가 개발해볼게요. 개발해볼 거야.
어, 아.
<laughs> 저부터 해볼게요. 바로 끝낼 수 있어요.
하, 하.
제, 나.
어, 이게 심쿵하네. 아, 너 이런 거 어디서 배웠어?
너한테.
아,
제로 제로 제로.
어.
아, 야,
아,
에이, 에이,
에이, 에이,
왜?
에이.
에이.
집중 안 하고 있는 사람
어, 이렇게 이렇게 한다고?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야, 이렇게 넘어가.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인생을 이렇게 살아야 돼.
제로, 제로, 제로.
에이,
오케이.
살아야 돼.
제로, 제로, 제로.
에이.
<laughs> 오케이,
너무하네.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오케이.
아,
다시 해줄게. 제로 제로 삼.
아. 자, 삼행시 할 준비 됐어?
제로 제로 삼.
아, 제로, 제로, 둘. 사.
아! 아, 딱밤이야.
그러면 너랑 나랑 제로에서 이긴 사람이 때리자.
나 딱밤 잘 못해.
그럼 그건 찬이 운이지. 미안.
알았어, 알았어. 때려, 때려.
내가 미안해.
때려, 때려. 괜찮아, 괜찮아. 때려도 돼.
진짜?
어, 때려도 돼. 그냥 이렇게 때리면 돼.
근데
다정한데 무섭다.
때려도 돼요? 진짜로?
<laughs> 동건이.
진짜로?
음.
이건 아니지.
묶어줄게요. 이 정도면 충분하지 않아요?
<laughs> 내가 묶을게. <laughs>
<laughs> 잡초래. <laughs> 아, 그런데 아 그대로 해, 그대로.
아니 왜 이, 이 느낌이 아닌데?
어, 괜 괜찮아, 괜찮아.
아니 이거 제로미가 했을 땐 되게 귀여운데 내가 하니까 왜
아니, 걔 지금 귀여워.
괜찮아, 조선시대 사, 사람 같아.
내가 하니까 <laughs> 할 줄 아시는 거 맞죠? <laughs> 이거 산다라박 선배님 같은데 이거 <laughs> 이거 이거 이거
지훈이 형도. 어.
어, 예,
어쨌든 우리 백만 포즈 빨리 하자. 내가 생각한 거 있어. 그거 구구 구구즈니까 비둘기. 좀 이상하다.
그치.
어. 신발이 잘 안 보이는데 제가 오늘 뭐 신었냐면요. 네, 이게 제 근데 이거 이, 이, 여보세요?
약간 메이플 스토리 할 것 같아.
진짜 이상한 친구들이야.
진짜. 누가 패션 감각이 제일 좋냐고. 당연히 동건이죠.
이건 진짜 속상해. 이거 진짜 이거는 진짜
동건이는 어, 딱 내가 정, 정리를 해줄게. 패션이 그 알지? 이제 군대 갔다 와서 복학한 그 오빠.
음.
근데 근데 여기서 포인트가 있어요. 잘생긴 오빠야. 대학교 잘생긴 오빠 느낌. 동건이가 몸도 좋잖아요. 그래서 이제 대충 입어도 멋있는 거야.
근데 잘 입을 때도 있어요.
음.
잘 때도 알았어.
그
어, 이거 있다.
고마워.
옷 제일 못 입는 멤버는 누구인가?
나라고 알고 있어.
저예요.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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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짜 꼴 이거 진짜.
<laughs>
아니, 가지고 놀았어.
솔직히 찬영이가 옷 잘 못 입긴 해.
제가
어, 신발도 이상한 메이플 스토리 신발 신고.
제가 이거 메이플 스토리 신발.
진짜 서운해. 나 이거 내일 내가 신고 다닐 거야. 이거.
아, 안 돼요.
여보세요?
동건이
여보세요?
오! 진짜 이상한 친구들이야. 청자켓 뒤에 문이 있나요?
청자켓 뒤에 문이 없어요.
어.
이거는 그리고 이 청자켓은 아, 문.
문. 아, 이거
문?
아니 아니 문이 문이.
아, 끈.
섹시한데? 단추 하나 더 풀면 안 돼?
아, <laughs> 내가 막내네.
그치.
음.
구구즈 막내네요, 제가.
귀엽네.
찬이 울 엄마 픽 사위감이야. 와, 제가 또 제가 또 어머니 안녕, 아, 어머니 안녕하세요.
저는요. 아, 네, 알았어.
제가 제가 일 등, 일 등 신랑감이긴 해요.
저도 지키는 거 잘할 수 있어요. 저 말 잘 들어요.
저도 저도 설거지 요즘 배우고 있어요.
설거지를 배우고 있다고.
저는 원래 잘해요. 태어날 때부터 잘했죠.
아, 근데 약간 확실히 구구단 텐션이 떨어지네.
그러니까 텐션 좀 올려볼까?
우리 아니면은 아예 컨셉을 바꿔보자. 좀 진지한 걸로.
그럴까?
나 사실 진지하게 계속 생각하던 거 있는데.
음. 저녁 뭐 먹었지?
깡! <laughs> 아, 오늘 티엠아이 재윤이가 커피를 사줬어요.
오, 저도요.
제가
나는?
재윤이가 평소에 존경하는 형들한테 사준다고.
음.
<laughs>
<laughs>
이백만 넘었어요.
오, 이백만 넘었다. 이백만.
와!
이, 이백만 포즈 하자. 이백만 포즈.
오케이.
와! 아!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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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이백만이면은
나 오늘 하체 운동했으니까 이백만 불짜리 다리.
어, 어떻게 해야 돼? 이렇게 이백, 이백만 불짜리 다리?
뭐라고? 이거?
어, 다리 포즈.
이게 뭐야?
오늘 치훈이 하체 운동해서 이렇게 V까지 해주세요. 하나, 둘, 셋.
진짜 이상한 친구들이야.
진짜.
가자.
음.
여기까지입니다.
네.
그러면은 지금까지 지호였습니다.
튀었습니다.
뛰었습니다.
이게 뭐야? 자, 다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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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시.
이렇게 할까? 지금까지 티오오 아니다.
오케이.
내가 장담하는데 이거 한번 해보자. 이거 한번 해보자. 이거 진짜 힘이 적어질 것 같아.
오케이.
한번 해보자. 이거 해보자.
오케이.
그러면은
티오오로.
오케이.
그러면 지금까지 O
T
오, 오. <laughs>
T O O O O.
<laughs>
<laughs> 그러면은 였습니다.
오케이, 야, 오케이, 가보자.
다 같이 해야 돼.
어, 지금
그러면 지금까지
이게 어려운데?
T
오 였습니다.
오! 였습니다. 안녕. 나쁘지 않은데?
음.